<laughs> 이 점점 늦게 할래. <laughs> 자, 예를 들어 A, B, C라고 할 때 A는 B이고 A가 B보다 크고 A가 C보다 클 확률은, 자, 일단 이건 전체 경우의 수부터 먼저 구해봅시다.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졌어. 뭐 예를 들어 첫 번째 나온 거를 1이라고, 두 번째 나온 거를 B라고 하고, 세 번째 나온 걸 C라고 하겠다 이런 얘기죠. 그러면은 전체 경우의 수는 뭐라 할 수 있는 거야? 뭐라 할 수 있는 거야?
6에
6의 3승인 거야. 여기도 6개, 6개, 6개 있는 거잖아요. 이해 갔어? 그럼 6의 3승이라는 전체 경우의 수가 일단 있고, 그걸 깔아놓고, 그다음 내가 원하는 사건이 뭐냐면 이 첫 번째 나온 게 두 번째 거보다 크고 첫 번째 나온 게 세 번째 거보다 크면 좋겠다는 얘기잖아요. 그럼 요때는 경우를 어떻게 나누는 게 좋을까요?
B랑 C.
어떻게 나누는 게 좋을까? 예. 동의한다는 건가? <laughs> 자, A가 지금 약간 주인공 느낌이 난다 맞죠? 왜냐면 B, C를 한꺼번에 할 수 없는 게 얘네 두 개가 같을 때도 있고 다를 때도 있고 조금 까다로워요. 근데 이제 A를 만약에 내가 설정을 하면은 B, C는 사실 그 경우의 수가 되게 이렇게 좁아지는 거죠. 왜냐하면 A가 1일 때는 B, C가 발생할 수 있어 없어? 요때는 빵개의 경우의 수가 발생하겠죠. 그럼 두 번째로 A가 몇일 때?
2,
미쳤나봐. 2일 때는 B, C가 둘 다 몇이어야 이게 맞는 건 거야?
1,
1이어야지만 이게 만족되는 거죠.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달라는 거니까. 이해 갔어? 그럼 뭔 거야? 얘는 한 개밖에 없네. 1,1이라는. 맞아요? 그 다음에 세 번째 A가 몇일 때도 있어?
3,
자, 3일 때는 자, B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누구랑 누가 있죠?
1이랑
1이랑 2가 있고, 그 다음에 C가 가질 수 있는 것도 경우의 수가 몇 개 있어?
1,
1이랑 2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지구들끼리 이렇게 순서쌍을 조합해달라는 거잖아요. 그럼 얘랑 이 개랑 이 두 개랑 뭐 어떻게 하면 돼? 곱하면 되는 거죠. 그게 순서쌍 계산하는 방법이잖아요. 이해 못하겠지? 했어? 아이고 잘했어. 4개가 있는 거예요. 4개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A가 몇일 때? 4일 때는 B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야?
3, 3, 3, 9,
3개고, 그 다음 얘는 3개고, 그럼 몇 개인 거야? 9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풀이해보면 아마 뭐 중복적으로 계산되어 있는데, 중복순열로 계산되어 있는데, 이런 거는 굳이 뭐 2파이, 3파이, 3이라고 나타내는 게 내가 더 어려워요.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게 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A가 5일 때는 4 곱하기 4일 거 아니야.
4,
다라라라 순서쌍 나와야 되니까 16개. 그럼 여기는 뭐 뻔하죠? 몇 개인 거야?
5개,
그치, 25개가 되는 건 거죠. 이해갔어? 그러면은 내가 전체 경우의 수를 계산하려면 이걸 싹 다 몇 개 어떻게 해야 돼?
1.
더해줘야 되는 거죠. 이해 안 가나? 그러면은 이거 다 더해갖고 여기다가 올리면은 답이 나옵니다. 그건 안 해도 되겠죠?